다음을 인수분해하세요. 그렇게 하면 일 차식 일 차식의 곱으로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고 할 때, 자, 여기는 문자가 엑스, 와이 두 개가 있어요. 여러 가지 문자가 있고 항이 다섯 개 이상이 있으니까 이때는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해야 되는데 x도 이 차고 y도 이 차예요. 그러면 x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해봅시다. 자, x제곱항 적어보시고요. 그리고 x가 일 차인 항이 여기랑 여기랑 두 가지가 있으니까 그 두 개를 우리는 밑줄을 쳐놓읍시다. 빠뜨리면 안 되니까요. 그래서 플러스, 음, 마이너스를 묶어낼게요. 사 와이 그 다음에 플러스 육의 x 요렇게 x 앞에 붙어있는 계수들을 이런 식으로 나타내 주시고 나머지 삼 와이 제곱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어요. 그럼 얘가 뒤에 있는 얘가 인수분해가 될 거야. 자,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? 삼 와이 와이. 그럼 이가 되기 위해서 여기는 적당한 수를 곱해야 되는데 십육은 팔 곱하기 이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. 자, 팔 곱하기 이 이렇게 배치한 다음에 플러스 이가 나오기 위해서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면 좋겠지. 왜냐하면 얘들 둘이 곱하면 팔 와이, 얘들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육 와이가 되니까요. 그죠? 그럼 둘이 합이 이 와이가 되니까 딱 맞지. 자, 그러면 여기에 누구? 삼 와이 플러스 팔 그리고 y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가 됐어. 여기 뒤쪽 파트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어. 자, 그러면 우리는 큰 틀은 x제곱에 x가 있는 이 큰 x에 대해서 기준점을 잡아가지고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얘는 x, x 이렇게 잡아놓으면 되는데 여기가 플러스잖아요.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가 근데 또 마이너스다? 그러면 여기가 마마였으면 좋겠어. 그럼 정리해서 한번 더하기 이렇게 곱해서 이렇게 곱해서 더하기 했을 때 얘가 나오는지 한번 예측을 해보면 얘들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사 와이가 나와요. 오케이. 얘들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y, 마이너스 사 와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 마이너스 팔에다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육이 나오는데 딱 맞아 들어가지. 자, 그럼 인수분해가 완성이 됐어. 자, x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팔 요렇게 이거 전개해서 적어주시면 되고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이렇게 전개해 주시면 돼. 자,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에이비씨의 값을 또 찾아야 되잖아요. 그럼 a는 누구야? a는 마이너스 y가 있는 요 뒤에 파트 상수가 a니까 이가 a죠. a는 이가 되고 b는 Y, 자, x의 by 플러스 c 이쪽 파트죠. 그죠? b, 요게 b고 마이너스 삼이 b고 c가 마이너스 팔이에요. 마이너스 삼, c가 마이너스 팔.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를 원해요. 이렇게 적어두고 시작하세요. 헷갈리지 않게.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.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지. 그래서 오에서 마이너스 팔 빼면 마이너스 삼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.